안녕하세요. 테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머스크 생태계의 전체적인 변혁, AI 칩 개발의 중요성, 그리고 여러 회사 간의 통합 가능성과 같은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머스크 생태계의 전체적인 변혁에 대한 심층 분석의 두 번째 부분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스페이스X가 내년에 상장 준비를 하고 있으며 우주 기반 AI 데이터 센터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큰 질문은 일론 머스크의 모든 회사들이 결국 연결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두 가지 중요한 단서를 공개했습니다. 첫째, AI5와 AI6 칩이 그의 개인 시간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AI 칩은 그가 운영하는 모든 사업에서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과장이 아닙니다. 테슬라, 스페이스X, XAI, 뉴럴링크, 심지어 보링 컴퍼니까지 모두 점점 더 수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회사들이 서로 연결되는 10여 가지 방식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명백한 연결뿐만 아니라 거의 논의되지 않는 측면도 포함하여 이 통합된 머스크 경제가 거의 멈출 수 없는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유를 탐구하겠습니다. 먼저 일론 머스크의 최근 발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 전문가가 AI5를 플랫폼 칩으로 분석한 포스트를 작성했습니다. AI5의 지연 이유와 일론 머스크가 주말을 AI 칩팀과 보내는 이유는 이 칩이 플랫폼으로 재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AI4의 재설계로 여러 면에서 더 유익하며 연간 주기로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AI5는 2026년에 초기 실리콘 도착을 예상하며 2027년 초에 대량 가용성을 목표로 합니다. 테슬라는 2023년 1월에 하드웨어 4 AI4를 소개했습니다. 따라서 AI5는 대략 4년 후에 나오는 셈입니다. 이는 늦어 보이지만 일론 머스크는 AI6와 AI7이 애플의 A 시리즈 프로세서처럼 연간 주기로 업데이트될 것이라고 암시했습니다. 이는 야심차 보이지만 비현실적이지 않습니다. AI5는 AI4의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새로운 아키텍처 가족의 첫 칩입니다. 테슬라가 설계한 지적 재산이 상당히 포함되어 있으며 테슬라의 장기 추론 로드맵을 위해 목적에 맞게 제작되었습니다. FSD, 옵티머스, 데이터 센터 작업 등에 활용됩니다. 즉 AI5는 이후 모든 것의 기준이 됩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 옵티머스 봇, FSD 등 중요한 모든 영역에서 사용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를 실현하기 위해 집중한 이유입니다. 그는 이 포스트에 동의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full system on chip으로 SoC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맞아, AI5와 AI6 엔지니어링이 테슬라에서 내 시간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 AI5는 좋을 테고 AI6는 훌륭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칩에 모든 시간을 쏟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견에서 일론은 칩에 집중하고 있다는 말에 AI 칩이 모든 것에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사업의 핵심입니다. 오늘날 AI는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봇과 FSD의 핵심입니다. XAI의 핵심이기도 하며 앞으로 10년 이상 생성되는 모든 소프트웨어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뉴럴링크에도 중요하고 보링 컴퍼니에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머스크 생태계를 하나의 초점으로 모읍니다. 그 초점은 실세계 AI이며 이를 가능하게 하려면 이 칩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는 하늘의 AI 센터와 그로부터 파생되는 모든 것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모든 장치에서 구현되는 AI는 자동차와 로봇에 그치지 않습니다. 카메라와 칩으로 지능을 부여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개인 장치, 예를 들어 디스플레이나 보석 같은 형태도 가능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를 추구할지 어떤 형태로 할지 흥미롭습니다. 아마 그록에 대한 인터페이스 형태가 될 것입니다. 자동차가 그록의 인터페이스가 되고 그록이 자동차의 제어 기능이 됩니다. 자동차 밖으로 나갈 때 그 연속성을 유지하려면 새로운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폰인지, 폰이라는 용어는 구식일 수 있습니다. 하나의 기능일 뿐입니다. 이제 세 회사 XAI, 스페이스X, 테슬라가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 설명하는 포스트를 보겠습니다. 2028년에 테슬라가 AI7 추론 스트립을 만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를 계획 중입니다. 테슬라는 AI7 추론 스트립을 생산합니다. XAI는 이를 구매해 데이터 창고에 넣고 스타링크 AI 위성에도 탑재합니다. 스타링크 AI 위성은 스타쉽에 실려 우주로 갑니다. 스타쉽이 우주에 도착해 스타링크 AI 위성을 궤도에 배치합니다. 테슬라 태양광 패널이 펼쳐져 위성을 동력으로 공급합니다. 테슬라 추론 칩으로 구동되는 스타링크 AI 위성입니다. XAI는 테슬라 동력 스타링크 AI 위성을 사용합니다. 데이터 센터에서 추론 스트립이 비용의 70%를 차지하므로 테슬라에게 매우 수익성 있습니다. 이는 우주나 지상 AI 데이터 센터에 적용됩니다. XAI는 스페이스X가 배치한 테슬라 동력 스타링크 AI 위성을 사용해 모든 장치, 테슬라 자동차와 봇에서 그록을 구동합니다. 스타쉽은 하루 여러 번 발사되어 더 많은 위성을 배치합니다. 우주에 AI 추론 스트립을 배치하는 규제는 지상보다 훨씬 덜 엄격합니다. 이전 에피소드에서 우주 AI 데이터 센터의 이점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모두가 XAI가 어떻게 거대한 리드를 구축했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에 대한 수정 의견이 있습니다. 이는 4개의 별도 회사가 아니라 하나의 회사로 통합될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가 이 회사들의 지배권을 인수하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통제하게 될 것입니다. 왜 테슬라냐고요? 이전에 논의된 아이디어처럼 테슬라가 각 회사의 주식을 인수하는 것입니다. 테슬라 주식 교환으로 이 회사들의 가치가 빠르게 성장했으므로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주식을 팔아 테슬라 주식을 충분히 확보해 통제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X를 내년에 상장해 40% 지분을 가지고 테슬라를 추월할 수 있지 않냐는 의견도 있지만 봇은 테슬라에 속합니다. 각 회사에 동등한 잠재 가치가 있습니다. 그는 모든 회사를 통제해야 합니다. 스페이스X와 XAI에서는 절대 통제권을 가지고 있지만 테슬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앞으로 5년 동안 이 전체 계획에 필요한 자본은 얼마일까요? 수조 달러 규모일 것입니다. 대략 1.2조 달러로 추정합니다. 100% 오차가 있을 수 있지만 2.5조나 6천억일 수 있습니다. 이는 스페이스X, 뉴럴링크, 보링 컴퍼니, XAI, 테슬라가 합쳐도 모을 수 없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합치면 가능합니다. 궤도 컴퓨팅은 7기가와트 구현에 7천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10년 동안 최소 그 규모로 확대될 것입니다. 기가팩토리만 해도 앞으로 5년 동안 1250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300억은 건설에, 950억은 유지에, 사이버캡 fleet는 25,000달러 per unit으로 1750억 달러가 들 것입니다. 옵티머스 fleet는 2만에서 3만 달러 per unit으로 100만 유닛과 연간 700만 람페 2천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총 1200억 달러입니다. 테슬라나 스페이스X가 단독으로 모을 수 없지만 합치면 5년 동안 그 금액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테슬라 우산 아래 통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하면 일론 머스크가 30% 통제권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옵티머스보다 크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7천억, 옵티머스가 2,100억 투자이므로 투자 규모에 비례한 수익이 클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빠른 포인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XAI의 멤피스 데이터 센터에서 자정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데이터 센터를 미친 속도와 효율로 구축 중입니다. 슈퍼마이크로 CEO와 만나 세계 첫 기가와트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콜로서스 2가 멤피스에 있습니다. 한 기사에서 인류가 변혁의 문턱에 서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역사에서 발명과 기술이 세계를 바꾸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 그 시기입니다. 신흥 기술들이 각 산업에서 독립적으로 진화하는 대신 강력한 단일 시스템으로 융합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머스크 생태계가 이 변혁을 주도합니다. 각 구성 기술이 점점 더 통합된 시스템을 만듭니다. 실세계 AI와 end-to-end 신경망은 자율 이동성을 제공합니다. 데이터 센터와 칩이 있으면 최고의 end-to-end 신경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록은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옵티머스에 내장됩니다. 테슬라 자동차와 옵티머스는 스페이스X 스타링크 위성과 통신합니다. 최근 특허에서 테슬라의 유리 지붕에 스타링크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가 내장된다고 합니다. 이는 합리적입니다. 위상 배열이지만 유리에 내장하는 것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테슬라 에너지는 이동성을 위한 전력을 생산합니다. 배터리 생산 에너지 회사가 있으면 자율성, 자동차, 데이터 센터, 옵티머스에 유용합니다. 대부분의 회사는 수천만 유닛을 설계하고 제조할 능력이 없습니다. 스타링크조차 자동화된 제조로 작은 장치를 대량 생산합니다. 테슬라는 메가팩토리 설계, 건설, 운영 전문성으로 수천만 유닛 규모를 달성합니다. 테슬라는 V5, V6, V7, V8 칩의 큰 부분을 제조합니다. 이 칩들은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옵티머스, 데이터 센터에 사용됩니다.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옵티머스는 사용자 수준에서 고도로 통합된 통신을 제공합니다. 개인 에이전트가 그 예입니다. 이 통합은 더 깊은 연결로 이어질 수 있으며 다음으로 이어지는 주제에서 이를 더 탐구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옵티머스는 사용자 수준에서 고도로 통합된 통신을 제공합니다. 개인 에이전트가 그 예입니다. 이 통합은 더 깊은 연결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제 이를 더 탐구해 보겠습니다. 모든 기기에서 이러한 통합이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 기기는 스타링크를 통해 통신해야 합니다. 이전 라디오에서 논의한 바와 같이 개빈 베이커는 기기가 위성과 직접 통신하는 것이 다양한 우회 경로를 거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이유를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광섬유는 단순히 섬유를 통해 레이저 신호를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공기를 통해 직접 레이저 신호를 보내는 것은 훨씬 더 빠릅니다. 따라서 위성에서 지상으로의 통신이 위성에서 지상으로 다시 광섬유를 거쳐 휴대폰으로 가는 방식보다 빠른 것입니다. 테슬라는 테슬라 데이터, X 그리고 XAI 경제에 완전히 통합된 휴대기기를 생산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기는 XAI와 X와 함께 작동하며 스타링크와도 연동됩니다. 이러한 자본 활용이 주주들에게 환원하는 것보다 더 나은 선택인지 고려해 볼 만합니다. 래리 앨리슨이 농담처럼 언급한 바와 같이 1년 반 전 테슬라 지지자 일부와 분석가들은 테슬라가 주식 매입이나 배당을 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래리는 로보택시, 봇, AI 등의 미래를 고려하면 주주 환원이 낭비라고 지적했습니다. 테슬라는 혁신 기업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의 비전을 공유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XAI는 그록을 생산하고 있으며 곧 일반 초지능을 모든 머스크 경제 영역에 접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논의된 내용은 잘 추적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칩, 배터리, 희귀광물 채굴을 포함한 공급망의 핵심 요소를 직접 제조합니다. 이는 스타쉽이 화성이나 달에 착륙할 때 또는 소행성에서 광물을 채굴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달에는 쉽게 채굴할 수 있는 헬륨 같은 희귀 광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테슬라와 X는 칩, 엔지니어링, 설계, 제조를 완전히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둘은 긴밀히 협력 중입니다. 스페이스X는 재사용 가능한 로켓을 개발하여 톤당 우주 운송 비용을 줄이고 있으며 이는 스타링크와 우주 관련 활동을 포함합니다. 스페이스X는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옵티머스, 데이터 센터, 그리고 아마도 테슬라 휴대폰에 고속 글로벌 연결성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잠재적 접점의 지표로 보입니다. 일관된 패턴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일론 머스크의 알고리즘, 즉 기본 원리에서 시작하는 사고방식에 기반합니다. 기본 원리 사고를 통해 이러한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결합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하게 연결되기도 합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데이터 센터, 세미트럭은 고속 연결성을 통해 서로 통신하며 이는 고속도로, 운송, 이동성, 안전의 AI 관리를 용이하게 합니다. 이는 수십억 시간의 실시간 데이터를 훈련과 추론에 제공합니다. 수백만 대의 자동차와 로보택시가 수십억 마일의 실시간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테슬라 보험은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세미트럭, 옵티머스의 개별 위험 기반 보험을 제공합니다.
자율주행을 광범위하게 사용하는 운전자는 보험 비용이 낮아집니다. 테슬라는 각 운전자의 개별 주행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자동차, 로보택시, 옵티머스는 XAI와 다른 시스템에 접근 가능한 컴퓨트 용량을 가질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우주 기반 데이터 센터를 개발할 것입니다. 테슬라는 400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머스크 기업들은 집합적으로 수천억 달러를 조달할 수 있습니다. X와 XAI는 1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머스크 경제 내 1억 명이 모든 구성원과 시장 시스템 제품과 통신할 수 있게 합니다. X는 X머니를 출시할 예정으로 이미 직원들이 사용 중입니다. 이는 다음 달이나 이번 달에 출시될 수 있습니다. 로보택시 앱은 모든 X 구독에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제 시스템과 뇌기계 인터페이스인 뉴로링크가 결국 통합될 것입니다. 머스크 경제 내 서비스 사용자는 개인 에이전트를 가질 것입니다. 이는 모든 기기와 기능에서 접근 가능하며 개인 에이전트는 통신, 의료, 일반 정보, 엔터테인먼트, 투자, AI 시스템 등 대부분의 삶 기능을 조정하고 조율합니다. 이는 우리가 나아갈 방향입니다. 추가로 더 많은 스타트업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최근 유전학이 소프트웨어 코드와 유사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AGI 개발이 이를 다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글은 단백질 접힘 연구에서 앞서 있으며 딥마인드와 구글이 이 분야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물리적 엔지니어링에 집중하고 있어 유전학이나 세포 생물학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화성 식량 생산이나 드론이 다음 영역일 수 있습니다. 식량 문제는 일론 수준의 해결이 필요 없을 만큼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적 이점으로 인해 합병이 필요할까요? 아니면 파트너십으로 충분할까요? 단일 entity로서 합병은 상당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과거에는 지주회사 아이디어를 재무적으로 반대했으나 이제 문제 해결 메커니즘의 놀라운 통합으로 인해 달라졌습니다. 재무적 도전이 크기 때문에 수천억 달러를 조달할 수 있는 단일 entity가 필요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될 수 있으며 로봇 사업, 자동차 사업, 로보택시 사업을 자회사로 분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산 활용과 상호 지원이 강화됩니다. 일부는 제너럴 일렉트릭 같은 대기업이 가치 저하를 초래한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대기업이 아닙니다. 이는 구현된 AI 회사입니다. 보잉이 다양한 항공기와 시장을 다루듯 단일 회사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회사들이 기본 원리에서 놀랍게 수렴한다고 말했습니다. 기본 물리학과 원리에서 시작하면 여러 회사가 동일한 물리적 법칙, 기계 법칙, 통신 능력, 컴퓨터를 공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이 AI로 수렴하고 산업화 도전이 유사함으로 자연스럽게 통합됩니다. 3년 전이나 4년 전에는 완전히 다른 회사들이었으나 이제 구현된 AI라는 실로 연결됩니다. AI 생성, 추론, 이를 사용하는 기계 장치가 하나의 기업입니다. 이러한 회사가 더 많은 제품을 생성할 것입니다. 옵티머스는 거대한 시장으로 수백만 대를 생산하면 의류 회사처럼 보시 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제품은 기존 제품 범위에 추가 가치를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AI를 옷이나 소비재에 구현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냉장고나 자전거에 AI를 넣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이동이 불가능한 사람을 위한 AI 기반 이동 장치라면 테슬라의 이동 기능과 AI를 활용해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XAI는 AGI와 결국 초지능으로 나아갑니다. 이는 사업을 운영하고 웹사이트와 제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리 AI가 그록으로 밝혀졌으며 주식시장에서 다른 모델들을 능가하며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이는 투자봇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창출할 수 있으나 수조 달러 기회가 아닌 사업에는 진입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수렴하며 각 요소가 서로 의존합니다. 다른 회사, 예를 들어 웨이모는 칩을 위해 엔비디아, 자동차를 위해 제조사, 인프라를 위해 에이비스와 파트너십을 맺어야 합니다. 테슬라는 모든 것을 자체적으로 처리합니다. 이는 흥미로운 미래를 예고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장기적인 선택과 여정의 작은 기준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